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오늘도 520 러너를 위해서 가고 있고요. 오늘은 최저기온이 28도인데 습도가 훨씬 낮아갖고 훨씬 쾌적한 것 같습니다. 어제는 한 26도, 27도였는데 습도가 90이어서 와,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네, 오늘은 조금 나은데요. 제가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우선은 처음에 잡소리를 조금 드리자면은 제가 서울 JTBC 마라톤하고 그 다음에 춘천 마라톤에 접수에 실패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영상에도 올렸고, 근데 감사하게도 이제 JTBC 마라톤 이렇게 초청권 같은 게 있는 분께서 저한테 이렇게 공유를 해준다고 얘기를 해주셔갖고 제가 이제 그거를 나가게 되었다 이렇게 이제 올렸는데요. 제가 그 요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사실 그 초청권 주신다는 얘기 듣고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나는 이게 나가고 싶어서 그 영상을 올렸다기보다는 가을 대회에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을 나갈 계획이다 라고 올렸는데, 이제 그걸 보고 이렇게 주신 마음은 되게 감사하지만 결국에는 이게 영상을 올림으로 해서 저에게 생긴 그냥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제가 추첨을 해서 제가 정상적인 루트로 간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고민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받더라도 내 기록을 위해서 달리기보다는 그래도 제가 뭐 별것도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마무리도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우선 그렇게 3시간 30분 페이서를 하게 되었고요. 3시간 30분 페이스를 제가 할까? 라고 고민하면서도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이 좀 많은 편이긴 한데 어떤 고민을 했냐 하면은 결국에는 저는 비공식으로 그냥 3시간 30분 페이스를 뛰겠다고 하는 사람이고 분명히 공식 페이서도 있을 거거든요. 근데 공식 페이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비공식 페이서를 하는 게 맞느냐에 대한 고민을 조금 했습니다. 그 결과는 그래도 이제 시작을 같이 했기 때문에 끝맺음을 같이 하는 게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원래 뛰시는 분들에게 불편함이 없게 진행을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출발 그룹은 이제 제가 아직 제대로 못 봤는데, 만약에 3시간 30분 페이서가 없는 그룹이 있다면, 너무 앞그룹이 아니라 뒷그룹이요. 그 그룹이 있다면은 그 그룹으로 갈 예정이고요. F도 사실 저는 상관없긴 한데 이제 같이 뛰시는 분들이 너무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더 고려를 해서 해볼 예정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제가 오늘 얘기를 드리다가 이렇게 장소를 바꿔서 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 얘기 드릴 내용은 제가 착지 방법, 착지 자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워낙 내용이 조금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장소를 바꿔서 지금 남겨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얘기 드릴 주제는요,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셨고 논쟁이 벌어지는 주제, 바로 착지법입니다. 영원한 러닝계의 부먹찍먹 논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rear foot인데 저렇게 빠르다고요? 아니면은 임바님, 힐 스트라이크는 부상 위험이 높다던데 괜찮으신가요? 아, 저는 forefoot으로 달리다 보니까 정강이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자, 굉장히 익숙하죠? 많은 분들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이런 댓글을 보면서 확신을 했습니다. 러닝에 많이 빠져들수록 당연한 얘기겠지만 착지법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아지는구나. 자전거로 치는면요, 올라운더 모델이 좋은지 아니면은 aero frame이 좋은지, 혹은 low rim이 좋은지 아니면 high rim이 좋은지 등과 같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러닝에서는 그 첫 번째 관문이 착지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지긋지긋한 논쟁에 대해서 한번 제가 잠깐 한마디 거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제가 얘기 드리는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이니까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기본적인 용어부터 짚고 넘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진짜 달리기가 처음이신 분들도 있고 초보자 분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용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에 있어서 착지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Forefoot, midfoot, 그 다음에 rearfoot 혹은 heel foot이라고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은요, forefoot 같은 경우에는 발 앞부분이 먼저 닿는 방식을 얘기하고요. 단거리 선수들이 폭발적인 스피드를 낼 때 주로 사용하는 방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midfoot 같은 경우에는요, 발 중앙부가 평평하게 닿는 방식이고요. 많은 엘리트 장거리 선수들이 구사해서 가장 효율적인 자세로 일컬어집니다. 그 다음 마지막 발 뒤꿈치가 먼저 닿는 방식, heel foot인데요. 가장 일반적인 러너들에게 가장 흔하게 나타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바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많은 분들이 이거를 단순히 이런 종류가 있다로 생각하고 여기는 게 아니라 절대적인 우열 관계나 등급으로 인식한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Forefoot, midfoot은 상급자 혹은 rear foot은 초보자의 잘못된 주법처럼 말입니다. 흔히 이런 얘기를 합니다. 힐 스트라이크는 잘못된 주법이니까 교정을 해야 된다. 하지만 엘리트 선수는 다 midfoot이다 라는 거는 과장된 신화에 가깝다고 할 수 있는데요. 2017년 세계 육상선수권 마라톤에 출전한 엘리트 선수들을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요, 놀랍게도 70% 정도의 선수가 rear foot, 뒤꿈치 착지를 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특정 착지법이 정답이 아니라 선수의 개개인의 몸이 찾아낸 최적화된 해답이 바로 정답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효율적이고 빠른 방법을 각자 스스로가 찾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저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 어떤 분이 제 영상을 보고 rear foot에 가깝다 혹은 발 뒤꿈치로 힐 착지 하시네요, 괜찮으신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그런 댓글들을 볼 때마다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아, 내가 힐 착지였구나 라고 느끼고 그냥 지나갑니다. 왜냐하면요, 착지법은 고정된 폼이 아니라 그날의 컨디션, 그리고 페이스, 지형, 그리고 신발에 따라서도 다양하게 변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본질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efoot, midfoot, rear foot, 그것 중에 어떤 것이 과연 가장 중요할까요? 사실 지점에 대한 논쟁은 저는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찍었던 영상에 다시 반복일 수도 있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반복해도 다시 새로우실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쟁에 대한 질문에는 크게 두 가지가 중요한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발이 어디에 착지하는가 이고, 두 번째는 어떻게 착지하는가 입니다. 어디에 착지하는가 라고 하는 거는요, 바로 overstriding과 연결이 되는데요. Overstriding이란 보폭을 넓히려고 발을 내 무게 중심보다 한참 앞쪽에 쭉 뻗어서 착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몸은 여기 있는데 저 앞만큼 가가지고 발을 쾅 하고 떨어뜨리는 것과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나아가려는 내 몸에 스스로 브레이크를 거는 비효율적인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제동력은 수직 충격량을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고요. 부상의 진짜 원인으로 지목된다고 합니다. 발이 내 몸보다 한참 앞에 떨어지면 무릎이 뻣뻣하게 펴진 상태로 착지하게 되고 그 충격이 발목, 정강이, 무릎, 고관절, 허리로 고스란히 전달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발의 앞, 중간, 뒤가 아니라 어디 닿든 그 발이 내 몸의 무게중심 바로 아래 부드럽게 착지하도록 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자연스럽고 충격이 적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무게중심 아래의 착지에 대해서 신경을 쓰면요, 아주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바로 cadence가 자연스럽게 높아지는 것입니다. 보폭을 줄이고 발을 몸을 아래에 두려면은 필연적으로 더 발을 자주 굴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권장하는 cadence 180 혹은 170에서 180 사이라고 하는 게 overstriding을 원천적으로 방지해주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표를 수정해야 됩니다. midfoot으로 바꿔야지가 아니라 overstriding을 하지 않고 내 몸의 중심을 자연스럽게 이동하면서 몸의 중심 아래에 가볍게 착지해야지. 이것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러닝은 훨씬 건강하고 효율적으로 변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착지 고민은 우선은 제가 이렇게 얘기 드린 대로 결론을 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생각하는 러닝 자세를 완성하는 3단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대부분 러닝 달리기, 달리기 자세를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을 텐데요. 초보자일수록 세부적인 달리기의 기술 혹은 자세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들어가기보다는 기본적인 틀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달리기라고 하는 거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막상 들여다보면은 일상생활에서 달리기를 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100m 달리기, 오래 달리기 한 거 말고는 사실 달리기를 하는 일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리기 자세에 대해서 완벽하게 익숙하게 알고 있는 경우가 드문데요. 버스를 놓칠 뻔해서 급격하게 뛰어가는 경우 말고는 사실 일상생활을 하면서는 거의 대부분 걸어 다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모든 내가 운동이든지 어떤 거든지 처음에 배우게 되면은 기초적인 자세들에 대해서 익혀야 되는데요. 달리기에서도 저는 똑같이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자세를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텝 1, 첫 번째 뼈대를 세우기입니다. 이걸 통해서 안전한 러닝을 가져갈 수 있게 되는데요. 이때는 forefoot, midfoot, 그 다음에 heel foot 이런 거에 신경 쓸 때가 아니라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뼈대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상체는 세우고요.
시선은 살짝 아래로 하고 15에서 20m 앞을 보고요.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하고요. 착지할 때 몸의 무게중심 아래에서 놓게 되고요. 주먹은 달걀을 쥐듯 가볍게 쥐어주시고요. 팔치기는 몸의 중심을 가로지를 정도로 하진 않고요. 몸의 중심축과 가까워지고요. 팔은 너무 벌리지 않고 어느 정도 좁게 해준다 등과 같은 것입니다. 착지 자세가 리어 풋이든 미드풋이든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저는 된다고 생각하고요. 오직 이 기본 틀에 맞춰서 내가 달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텝 2, 이제 달리기 자세를, 기본적인 자세를 익혔다면은 내 몸과 대화를 하면서 반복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드럼 같은 걸 처음 배우게 되면은 결국에 드럼 스틱을 잡는 자세를 배우고 난 다음에는 거의 3개월에서 4개월 동안, 길게는 몇 년 동안 뭘 하냐면요, 바로 타이어를 치거나 드럼 패드를 치는 연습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자세를 익혔을 뿐이지 그게 내 몸에 체득화되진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반복을 통해서 배운 자세를 몸에 자연스럽게 숙달하는 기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내 몸에 데이터가 수백 킬로미터, 수천 킬로미터가 쌓이게 된다면요, 머리가 아니라 몸이 먼저 알게 됩니다. 아, 이렇게 뛰면은 좀 불편하구나. 상체를 세우니까 호흡이 더 편하구나. 이때 중요한 것은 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스스로에게 맞는 착지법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착지법은 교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과정에서 나한테 가장 필요한 자세로 점점점 변화해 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 스텝 3입니다. 디테일을 다듬어 줘야 됩니다. 러닝에 재미가 붙고 기록 욕심이 생기게 되면요, 특정 부위가 아프거나 혹은 반복적인 통증이 느껴지는 일들이 생길 텐데요. 바로 이 시기가 다시 자세 조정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왜 아프지? 여기가 왜 아프지? 이런 구체적인 의문이 생길 때 비로소 우리는 자세를 한번 다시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1, 2단계를 거치면서 내 몸의 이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엉덩이를 빼는 게 혹은 엉덩이를 넣는 게 어떤 느낌인지, 발로 바닥을 긁는 게 어떤 느낌인지, 이런 실제적인 감각들이 와닿게 됩니다. 지금 오른손을 너무 강하게 치고 있어요 라는 거를 초보자에게 얘기해주면 그게 무슨 얘기인지 잘 알아듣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1, 2단계를 충분히 하고 내 자세에 대해서 충분히 성찰한 사람에게 이제 왼쪽 오른쪽 밸런스가 안 맞는다 라고 하면은 그거를 다시 곱씹어 보고 메타 인지를 통해서 다시 재조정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필요하다면요, 저는 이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적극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코어나 둔근, 햄스트링 등 달리기에 필요한 근육들, 이런 것들을 보강운동을 통해서 병행하면서 자세를 더욱 정교하게 단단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가 얘기 드렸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많은 분들은 착지법이라는 결과물에 집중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결과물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착지 지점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됩니다. 그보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어디에 착지하느냐입니다. 최악의 습관은 overstriding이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 착지법은 하루아침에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얘기 드렸던 3단계 로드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나에게 맞는 정돈된 자세를 익혀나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자세를 배우고 첫 번째, 두 번째, 꾸준히 달리면서 내 몸의 감각을 익히고, 세 번째, 구체적인 문제점을 다시 수정해 나가는 과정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착지 때문에 고민하고 달리기에 대해서 망설이게 됩니다. 저는 그때마다 항상 얘기를 드리는 게요, 그 고민할 시간에 1km라도 더 뛰시길 추천드립니다. overstriding만 피하면서 내 다리를 바로 내 몸의 중심 아래에 놓는다는 생각만 생각하면서요. 자세는 정말 뛰면서 만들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더 건강하게 더 빠르게 달리고 싶다는 목표가 생기면 우리 몸은 놀랍게도 스스로 가장 효율적인 자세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왜냐고요? 안 그러면은 다치거나 힘들어서 오래 뛸 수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빠르게 달리면 결국 자세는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몸은 통증을 피하고 효율을 추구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제가 수년간 수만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내린 결론입니다. 착지법은 하나의 답이 주어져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러닝 여정을 통해서 수만 킬로미터, 수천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오늘 제 얘기가 여러분들의 복잡했던 머릿속에 명쾌한 해답이 되셨길 바라면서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들 추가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자유롭게 댓글 달아주시고요. 이상 러너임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